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요일이고 화를 너무 많이 줬어. 오늘은 이불을 사러 갈 겁니다. 이불을 사러 갈 건데 이 이불이 진짜 결혼하고 나서 삼 년, 거의 삼 년을 같이 한 이불인데 이제 너무 좀 새 거를 바꿀 때가 됐어. 그래서 이불을 바꾸러 갈 거예요. 더럽다. 이불을 사러 갑니다. 마샬이랑 티제이 맥스 우선 갈 거예요. 근데 바람이 엄청 불어 오늘. 바람이 부는 날 엄청 엄청 불어. 티제이 맥스와 파이브빌로가 있는 곳입니다. 여기는 엄청 싼 거 사, 사고 오 불 아래에 있는 물건들 사는 데고 여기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모여 있는 곳이에요. 제 남편은 제가 창피하다고 저기 멀리 떨어져 오고 있어요. <laughs> 알았어. <laughs> 제가 창피하세요? 제가 창피하세요? 왜요? 어, 하나도 안 창피한데요? 가봅시다. 가봅시다. 좋은 물건이 있을까요?
아니, 이게
모들 옷들도 엄청 팔고 옷, 미용용품, 슈즈, 어, 신발도 엄청 많이 팔아. 이런 가구들도 좀 팔아요, 싸게. <gasps> 엄청 큰 시계도 있어. 귀여운 의자들. 정말 여러 가지 물건들을 팔고 있어요. 구경해볼까요? 어, 귀여워. 헉, 그릇, 컵 이런 제품들도 정말 싸게 팔아요. 어, 귀엽다. 어, 귀여워. 이것도 되게 귀엽다. 귀여운 거 엄청 많아. 헉, 캔디 이런 것도 많이 팔고.
인어공주 이런 것도 팔고 있어. 인어공주 나 이거 살까? 할로윈.
아니, 너 안 들어가.
<laughs> 여기 되게 많아. 어, 귀여운 강아지 장난감. 토이도 있어, toy. Toy section. 엄청 많아. 헉, 애기요, 너무 귀여워. 애기 너무 귀엽다, 진짜. 너무 이뻐. 이런 거 보면 딸 낳고 싶어. 장난감들 좀 많고. 발견. 원래 삼백칠십오 불인데 얼마일까? 여기서? 여기서는 백이십구 불. 괜찮은데? 띠오리? 가방들 백사십구 불. 예쁜데? 어. 이것도 마이클 코스. 이것도 귀엽다. 가방. 되게 무거워. 이불을 살지 참 고민이 돼요. 엄청 많아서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근데 저희 지금 침대가 킹이라 킹 찾는 것도 어렵어. 이거 둘 중에 고민을 한, 하고 있는데 이거는 얼마냐? 육십구 불. 요거는 근데 이게 더 많이 들어있긴 하잖아. 우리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. 이거는 백 불이야. 이렇게 생겼고 가을을 맞이하여 체크무늬로 이거 살까? 바이.
맹,
푸드코트.
안 좋아 보여.
어?
안 좋아 보여.